좀 가파르다. 내려올 때가 걱정되네. <laughs> 초점이 아파한가 봐.
저희가 시작하기 앞서서 다 같이 이름을 쓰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이름 또는 닉네임을 적어주신 다음에 앞치마에 붙여주시면 돼요.
아, 네.
네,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네, 저는 멜릭서의 이하나이고요.
네.
저희는 비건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저희가 제품을 파는 경우도 있는데 좀 비건 뷰티에 대해서 생소할 수 있어서 좀 더 쉽게 알리고자 저희가 이 클래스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비건 재료들을 설명해 드리면서 저희가 베쓰밤을 세 개를 만들 거예요.
음, 네.
지금 제가 유인물을 나눠드렸는데요. 맨 위에 가루 재료, 액체 재료 이렇게 써 있어요.
음,
이제 요게 오늘 베쓰밤에 들어가는 기본 재료들이에요. 첫 번째 거는 베이킹 파우더인데, 베이킹 파우더는 원래 빵 만들고 요게 5가지 가루 재료들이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액체 재료예요.
음,
액체 재료 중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거는 식물성 스쿠알란 오일이에요.
음,
원래 스쿠알란이 상어 간에서 추출되는 간유예요.
맞아.
근데 비건 화장품이다 보니까 상어간이 아니라 올리브 오일에서 추출되는 스쿠알란을 써요.
그러니까, 올리브 오일.
그 다음 들어가는 게 코코베타인 essential oil, 아로마 테라피 효과가 있는 오일들이에요. 그 다음 들어가는 게 물입니다.
가루 재료를 먼저 다 넣고 한번 섞은 다음에 액체 재료를 다 넣고 한번 섞으면 기본 반죽이 돼요.
음.
이거를 3등분으로 나눠가지고 저희가 쓸 거예요.
아.
이제 저희가 베쓰밤에 넣을 향을 직접 골라볼 거예요.
음.
라임 같은 경우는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한테 되게 좋아요.
아. 음.
불면증 있으신 분한테는 라벤더 오일이 되게 좋아요. 목이나 어깨 뭉치신 분들한테는 페퍼민트도
엄마. 엄마 쓰세요.
역시 페퍼민트. 코가 막 시원해지는.
아, 한 개는 없는데.
저희가 직접 이거를 좀 가까이 모여서 하나씩 맡아보면서 본인이 원하는 향을 세 가지를 골라주세요.
네.
섞으셔도 되고 단독으로 쓰셔도 돼요.
응. 이거 갖다 주고.
정글님은 어떤 게 좋으셨어요?
저는 근육통이 좀 많은 관계로 페퍼민트.
<laughs> 아.
페퍼민트. <laughs> 저희가 또 준비해둔 게 그 밑에 멜릭서 시그니처 블렌딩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인기 있는 향의 조합이에요.
네.
요렇게 하셔도 되고 본인이 직접 고르셔도 돼요.
네. 음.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음.
지금 뒷장에 보면 스텝 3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직접 베쓰밤을 디자인해 볼 거예요.
오.
그래서 본인이 인상 깊었던 경험이나 좋아하는 것이나 아니면은 어떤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떠올리면서 베쓰밤을 디자인해 볼 거예요.
음.
여행지에 대해서 표현하시는 분도 되게 많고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그냥 되게 컨셉을 맞추시는 분도 있고.
아.
이 색 나오는 거는 이걸로 하시는 건가요?
네, 이걸로 하는 건데 이것들을 조합을 해서 색깔을 더 다양하게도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색깔은 되게 다양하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하는 대로. 저희가 베쓰밤을 디자인하고 나서 옆에다가 베쓰밤의 이름이랑 누구를 위해서 만드는지도 같이 적어주세요.
다 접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저희가 다 디자인하고 나서는 돌아가면서 한 분씩 네, <laughs> 발표 타임 있습니다.
발표? PR?
<laughs>
좀 꾸며야겠는데 이쁘게 좋은 말로.
왜 컨닝하세요?
뭐야? 디자인을 안 하고 제목만 적으세요.
<laughs> 이걸 잡아놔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러쉬보다 약간 작은 것 같다.
네, 러쉬보다 조금 작아요. 근데 러쉬에서 쓰는 것보다 훨씬 피부가 부드러워요.
러쉬는 약간 형광 막 빛나는 것도 많고.
맞아, 맞아.
펄 들어가고 막.
네.
막.
한 번 더 씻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까운데.
감사합니다.
야.
재밌네요.
아. 네.
엄마님?
네, 저는 이렇게 세 개를 했는데 색깔이 생각보다 진하게 안 나와가지고 좀 연하게 됐어요. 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풀을 이렇게 포인트를 줬거든요. 이름이 제주제주해인데 <laughs> 네, 옛날에 비자림 숲에 한번 갔었는데 그 향이 안 잊혀져가지고 한번 이제 청량한 숲의 냄새를랑 색깔을 좀 조합해서 만들어봤고, 두 번째 거는 제가 아직 못 갔는데 홋카이도의 비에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이름이 좋다. 아, 맞아.
이렇게 여름에 가면 라벤더 밭이 저쪽 끝까지 막 있는 막 그런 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언젠가 꼭 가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고, 세 번째는 이제 저희 엄마랑 조금 겹치는데 저도 그 시노타카 나고야에 있어요, 그게. 근데 저도 그게 기억에 남아가지고 네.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꼭 가보세요.
꼭
네.
네, 꼭 가보세요.
가봐야겠네요.
그때 4월 달에 갔는데 막 눈이 막 와가지고 네,
너무 좋았어요. 4월인데도?
4월에.
4월인데 그래서 더 신기했어요.
4월.
네, 그래서 그때 기억이 <laughs> 진짜 예.
추워 죽는 줄 알았어요.
정상에 막 영하 13도.
지금 이게 딴 자기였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아무튼 임팩트가 되게 커가지고 네, 그때 기억을 더듬어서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기억은 같은데 다르네요.
네.
많은 색이 다른데.
<laughs>
다른데, 다른. 재밌네요.
네.
꼭 가봐야겠어요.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동배님.
네.
전 조작해야 돼, 빨리.
아, 부끄러워졌어.
저는 그냥 이름은 다 간단.
자, 그러면은 저희가 다시 앞장으로 넘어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 들어갈게요.
유통기한이 어떻게 돼요? 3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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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오래 가네요. 채네로 넣을게요.
느낌 이상해. 백설기.
쫀득쫀득하죠?
네.
진짜 배색이 같아요. 맞아, 맞아. 졌을 때 형태가 잡혔는데 누르면 살짝 부스러지는 정도면 잘 된 거예요.
됐다.
네, 좋아요.
네.
본인이 원하는 향을 두 스푼씩 넣어주세요.
2번씩.
예쁘다.
아, 너무 몰렸네요, 아빠가. 원하던 대로 안 나왔다.
예쁘다, 예쁘다.
되게 지구 같다.
<laughs>
아, 근데 되게 좋은 의미로 되게
지구반이야, 지구반.
의도하지 않았어요.
자연을 담은 것 같아요.
<laughs>
자연을 담았어요.
원래 의도한 대로 안 돼.
저 푸른 잎을 넣은 게 나와가지고.
근데 정말 의도대로 된 거 한 개도 없었어요.
이거는 좀 의도된 게 아닌가요? 이거?
조금.
베스밤은 16명이고 스크럽은 10명이지. 아, 한 선생님당 얼마야? 근데?